문제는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둘레의 길이를 뭐 5, 6, 7 뭐 이렇게 구하라는 게 아니야. 길이를, 둘레의 길이를 식으로 쓰라는 거예요. 식으로. 뭐 2x 플러스 3 뭐 이런 식으로, 알았죠? 자, 그럼 식으로 쓰려면 봐봐. 문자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냐면 우리는 어차피 이 길이를 구해야 돼. 돼요? 자, 이 길이를 내가 여기에 x를 이미 썼으니까 보통은 a나 t나 k를 많이 쓰거든? 근데 약간 생각을 t로 하면 좋긴 한데 그냥 너넨 a가 편하니까 a로 할게. 그럼 여기가 a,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a니까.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점은 a를 넣어서 뭐가 나와? 여기다 a를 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나오겠죠. 그럼 자동으로 이 길이가 얼마가 돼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되겠죠. 그러면 즉 이게 가로, 이게 세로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럼 둘레라는 건 가로랑 세로랑 더하는 걸 어떻게 해야 돼? 두 배 해야겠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해. 에다가 두 배를 해주면 둘레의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왜? 둘레의 길이는 두 배의 가로 더하기 세로니까. 전개하세요. 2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18이죠? 됐나요? 자, 그럼 얘를 그려줘. 그럼 얘를 그렸을 때 A축이랑 Y축인데 Y축 자리에 뭐가 있어? 둘레의 길이축이 있죠. 이해돼요? Y 자리에 둘레의 길이가 있으니까 Y축이 아니고 둘레의 길이축이라는 거야. 요거 생각하시고 여기 그려 이걸. 얘 두 배의 두 배의 얘에다 마이너스 곱해. 그럼 두 배 하면 4고 분수로 쓰면 2분의 5고 여기 2분의 5겠죠. 자, 2분의 5를 넣어서 나온 게 바로 최소값인데 그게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겠죠. 자, 넣으면 4분의 25 곱하면 2분의 25 곱하면은 마이너스 25 더하기 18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7 얘는 2분의 14 빼면 2분의 11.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2분의 11. 다음 시간에 여기까지만 시험 낼게. 알았지? 여기까지 19번까지만 알았죠? 오케이. 영상 오늘 올릴게. 오늘. 알았지? 안 올리면 바로 톡해. 뭘 걸까? 내가 안 올리면 뭘 사준다거나 뭐 이렇게?